문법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단어 품사 알아야 돼요. 네. 품사, 그 네. 품사 뭐 서로 서로 어떤 품사를 꾸며주는 거그 원리 먼저 알아야지 제대로 작문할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상대방 어, 그 나라의 생각 방식, 네. 지식 배경 같은 거 알아야지 제대로 만들 수 있어요. 네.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거는 품사예요. 그래서 문법책 보면 항상 먼저 소개하는 거 품사거든요. 품사 그다음에 문법 주어 수로 목적어 이렇게 예. 품사 중국어 한국어 가장 큰 차이점 뭐냐면은 한국어 한개 단어는 품사 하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많다 형용사 맞죠 많다는 형용사 많아요 형용사예요 맞죠 그 변화가 있지만 많았어요 이렇게 옛날에 나 돈이 많았어요 이렇게 음, 어, 다변형이에요 일단 많다 원 어, 원래는 형용사예요 근데 부사로 하면은 바꿔야 돼요. 네. 맞죠? 그, 많이. 그죠? 아, 많이. 그래서 중국어, 중국어 아까 많다는 또예요. 네. 또. 또는 많다라는 뜻도 있고, 많이라는 뜻도 있어요. 네. 그래서 얘는 형용사. 얘는 부사예요. 네. 똑같은 글자예요. 네. 똑같은 글자. 너는 위치에 따라 품사 달라져요 그 중국어는 위치 위치가 중요해요 한국어 위치 크게 중요하지 않아 그게 그 단어 자체 달라요 그죠 중국은 단어 자체 바꾸지 않아요 그래서 많이 드세요 또吃一点 하라고 하잖아요 많이 드세요 많이는 부사예요 그래서 부사 이야기할 때는 또 생각나야 돼요. 맞아, 맞아, 또, 또. 어, 그다음에 부사라서 뒤에 동사 따라와요. 어, 뒤에 동사 따라오고 뒤에 이 D 는 그냥 양사거든요. 양사 동양사 아니라 뒤에 뭐반 같은 거 꾸며주는 거예요. 이거 생략해요. 그래서 패턴 또 플러스 동사 그다음에 뒤에 양사 또는 뭐 기간 같은 거. 기간 같은 거 기간 같은 거도 얘는 많이란 뜻이에요. 기간 같은 거 뭐냐? 뭐 쓰냐면은 또등 이회. 또등 이회 많이 기다려라란 뜻이에요. 많이 기다리세요. 예를 들어서 때에 앞에 때에 많이 기다려야 한다란 뜻이에요. 때또등 이회. 이 식당 사람 많아요. 많이 기다려야 돼요. 할때 저자 펀딩된 사람 많도 대또등 어, 이걸 여기 많이 그다음에 동사 뒤에 기간 네. 예, 뒤에 기간 또는 양사 사용한다 이거 대또등 말이 안 돼요 틀린 말이에요 아, 네. 이거 네. 또 쓰면은 많이, 많이 기다려야 한다 그래서 이때는 부사예요 부사 네. 예, 부사. 네. 부사 그러면 위치 어디 넣어요 수로 네. 앞에 네. 그죠 수로 앞에써야 돼요 그런데 네. 예, <laughs> 여기도 많이 하잖아요. 음, 여기도 많이란 뜻이고, 나술 많이, 많이 먹었어요. 많이 마셨어요. 나술 많이 마셨어요. 이게 직역으로 하면 안 되는 문장이에요. 나는 많은 술을 많이 어, 먹었어요. 그래서, 我,喝, 어, 이제 시대에 넣어야 돼요.喝了很多酒. 그래서 이거는 직역으로 하면 안 돼서 따로 외워야 돼요. 맞죠? 많은 술 마셨다. 한국어 자연스럽게 하려면 많이 마셨다. 많이 마셨다. 아, 술 많이 마셨다. 그 한국어 사실 술 많이 마셨다. 상황 따지지 않거든요. 우리 같이 많이, 어제 같이 먹었을 때, 같이 먹었을 때, 아, 나 어제 술 많이 마셨더라. 그거는 정도 못 떴어야 돼요. 강조하고 싶은 거는 많이를, 네, 많이. 많이를 강조하는 거고, 네. 나 어제 술 많이 마셨다 하면은 상대방 내가 술 마셨다는 거 몰라요. 그러면, 흘러 了很多酒 그,很多,很多酒를 강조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알려주려고. 네. 그래서, 我昨天,我昨天酒,酒喝,喝的很多,我昨酒喝的很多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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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예. 많이 이거는 많이 마셨다. 많이 마셨다. 아, 이거는 술을 많이 마셨다. 라는 뜻이에요. 술을 많이 마셨다. 네. 네. 나 어제 술을 많이 마셨다. 술을 많이 마셨다. 이 한국어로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구분 못해요. 그냥 중국어는 정확하게 구분되어 있어요. 상황별로 나눠져 있어요. 예, 한국어는 상황 설명해 줘야 돼요. 그게 차이예요. 예, 그래서 문제는 한국어 먼저 나는 술을 많이 마셨다. 어떤 상황인지 판단해야지, 어떤 문장 선택해야 되는지, 그거는 어려워해요. 맞죠. 그래서. 어, 이거는 술 상대방 내가 술 마셨다는 거 모르고 있을 때, 이거는 술 마셨다는 거 알고 있을 때. 예, 한국어 똑같으니까 헷갈려요. 예, 옛날에 이런 문장 많이 물어봤어요. 한국인한테. 나는, 어, 선생님 있다. 하고 내가 선생님이다. 그 차이. 물어봤어요. 사실 그 이해 다 되잖아요. 한국인들, 친구들도. 근데 설명은 막, 많이 설명해줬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었어요. 에, 결국 나중에 스스로 해결했거든요. 에, 스스로 많이 예문 통해서 스스로 느껴지, 느껴보고 그 다음에 나중에 해결된 거예요. 설명해 주는 사람 잘 없어요. 에, 그래서 만약에 중국인이 그 사람이 이 문법 차이점 알고 있으면 중국어로 설명해 주면 훨씬 빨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我是一名老师。 <목소리> 我是一名老师, 나는 한 명의 선생님이다. 이렇게 我是一名老师, 선생님을 강조하는 거. 내가 선생님이다 하면은, 我是一名老师,我 네, 네. 네. 세게 하면 돼요. 네. 세게 하면 중국 사람은 바로바로 바로 캐치 돼요. 네. 에, 그 내가를 강조하니까, 네. 그러면 중국어를 말투로 조절하는 거예요. 네. 말투를. 에, 근데 한국어는 단어로 조절해요. 네. 그죠? 네. 단어로 바꿔서 바꾸는 거예요. 예, 내가 그 차이예요. 음. 예, 그런 거 만약에 우리 옛날에 어, 그 선생님 한국어 가르쳐 주, 줬던 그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어, 설명 못 해줬어요. 음. 예, 왜냐하면 전부 다 한국어로 설명했거든요. 음. 한국어 안돼 있는 상황에서 한국어로 설명하면은 음. 못 알아들어요. 음. 예, 예, 음, 맞아. 음. 예, 그래서 음 상황 구분해서 공부하시는 거 훨씬 빨라요. 음. 뭐 밑에 문장은 문자가... 마셨을 때 나는 많이 마셨다. 어, 무조건 같이 마셔야 되는가? 상대방 내가 술 마셨다는 거 알고 있을 때. 알겠 알고 있을 때. 어, 어. 때. 네. 어, 예. 를 들어서 앞에 문장 "我昨天喝酒了." 예. 네. 알려줘요. 어, 먼저 알려줘. 어제 내가 喝酒了. 그다음에 "喝的很多." 하면 돼요. 네. 먼저 알려주고 상대방 이미 알고 있을 때는 "喝的很多." 하면. 네. 어, 문제없어요 무조건 같이 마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어,